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제11회기 미주 여목회 시무 감사 예배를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에서 또 드릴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들이 예물만 드릴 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드려서 우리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우리 여목사님들 될 수 있도록, 또 여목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또한 특별히 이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 11회기가 되었지만은 아직도 우리는 성장해야 하며 또한 발전해야 하는 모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 미주 여목회가 더 발전하고 성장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예물과 함께 우리의 모든 삶에 주신 하나님의 그 은사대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다음 회기 11회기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 드려진 물질 시작이 되어서 참으로 물질이 부족하여서 이 회기가 힘들지 아니하도록 많은 물질 부어 주시옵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 주시옵시며 또한 은사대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한 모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목사님들과 또한 주의 종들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여목회를 우리 주님 손에 드리오니 책임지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후손, 우리 후배들에게도 우리 여목회의 모든 일들이 잘 전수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귀한 물질 봉헌하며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과 우리의 삶을 함께 봉헌하여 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